안녕하세요. 싱글이 정준하입니다.
안녕하세요. 벙글이 신지입니다.
네. 자, 오늘 아침에 빗소리 잠 깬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빗소리 자체도 느껴지고 그 아파트 앞뒤 베란다 우수관으로 물 내려가는 소리가 잘 들리잖아요.
네. 오늘이 그 절기.
아, 아구찜은 아구아구 먹어야 되는군요.
아, 정답이지. 그럼.
예.
아구찜은 아구아구, 우거지건 우걱우걱, 설렁탕은 설렁설렁, 곰탕은 곰곰이 생각하면서 먹고, 꿀떡은 꿀떡꿀떡, 이렇게, 이게 제맛이지.
응.
네.
대박. <laughs> 자, 비 오고.
아, 게시판에 혼자 노래 부르는 분. <laughs> 이미 나를 봐야야.
이혜민님. 나를 봐야, 야. 좋아요. 이런 필 좋아요.
같이 대구탕이 갑자기 생각나네. 대구는 어디다 대고 먹어야지.
대구탕은 대구대구 먹어요?
<laughs> 미안해요.
아, 못 이겨. 이길 수가 없어.
자, 정상우님 진짜 몰랐어요.
무슨 소리예요? 저희가 얼마나 기다렸는데요.
<laughs> 죄송해요.
그 삼육구육 님, 어, 구월 일일에 오셨다가 계속 안 오셨네.
<laughs> 어, 어떻게,
오늘도 문자 안 오면 저희가 전화하려고 그랬어요.
어, 진짜로?
걱정돼가지고. 예.
우리 이런 사람들이에요.
예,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 그냥 다 찾아내, 그냥 막, 어?
예, 저희가 막 전화할 수 있어요. 게임 아닌데도.
어, 우리 막 허튼 소리 안 합니다.
예, 걱정했으니까 그런 거 자주 와요.
네.
예, 이응이라도 남기고 가세요.
네. 네.
네. 자, 지난주 중반에도 저희가 가을 장마 얘기했는데 그때만 해도 끈끈하다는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음.
근데 이번 비는 끈적한 느낌은 없어요. 정말 가을비처럼 이렇게 줄줄 옵니다.
음. 그러니까,
정준하 씨 어디 보세요? 또 우수에 잠긴 거 아니죠? 이렇게 자꾸 훑어봐 어디를?
어, 우수에, 그렇지. 잠기고 싶다. 스튜디오 불 좀 끄고 싶다.
저기 저희가 밤 열두 시 음악방송이 아니고 낮 열두 시 싱글벙글쇼예요. 중심을 잡아야 돼요.
아, 낮에도 그냥 그런 분위기 낼 수 있지 뭐.
이게 비가 와서 이렇게 로맨틱한 정준하 씨 같은 분들이 계시고 비가 와서 좀 짜증나는 분들도 계시고 비가 와서 좋은 일이 많은 분도 계시고 비 와서 꽝인 분들도 계시니까 다 사정이 제각각이거든요.
우세차게. 음. 맞아, 맞아. 맞습니다.
예.
오늘은 오토바이, 아, 안 되겠다. 오늘은 비가 오니까 안 되겠어. 자, 우산 폈어. 같이 쓰고 걸을까?
갑시다.
가자.
어? 어? 뭐 갑자기 비련해준 청취자와 소통하는 싱글벙글쇼. 싱글벙글쇼는요.
신지야, 옷 젖어. 엘지유 플러스, 대명 소노시즌, 관절에 좋은 호관원, 케이티.
엔에이치투자증권 업비트 투자자보호센터 제천시청 리페어라.
신지야, 옷 젖는다니까 들어와. 장수 돌소파, 국민연료 써놀려, 팔팔 콘크리트, 레드구구, 예다음 상조, 한화, 르노삼성 자동차.
오빠 들어갈 데가 없어. 절로 좀 가봐.
아, 아, 아.
현대자동차, 셀로닉스, 오토플러스 리본카, 모바일 쿠폰은 즐거운 상신브레이크, 비플제로페이, 잔카, 천연비타민 셀메드, 브람스 생활건강, 삼진식품, 동성제약 회민인, 해양수산부 이공일이 이일 대한민국 수산과 함께합니다.
아이, 왼쪽 다 젖었잖아. 아이, 아이, 아.
우산 좀 줘봐.
힘 빠질 땐 먹고 힘내자.
바로 가는 신봉 간식 서비스 힘들 땐
힘 드세요. 아주 야무지게 먹어야지.
오늘도 힘이 필요한 분들 손을 번쩍 들어주세요. 지금 바로 드실 수 있는 맛있는 힘을 팍팍 쏩니다.
자, 오늘의 간식 메뉴판 돌려봅니다.
칠일칠육 님, 아침에 우산을 안 들고 나왔어요. 비를 피하느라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나이 생각 안 하고 막 뛰었더니 지금 내 다리 후덜덜, 무릎이 시큰거려요.
아, 그래요. 아유, 이 느낌 압니다.
음,
저도 그래서 언젠가부터는 이, 예, 함부로 속력을 내지 않습니다. 이 살이 쪄가지고.
음.
무릎이 마음을 따라주지 않거든요. 갑자기 슬픕니다. 예.
아, 놀란 무릎 진정시키면서 사골 곰탕 세트 주시나요?
야, 오팔육팔 님이 되게 귀여운 강아지상인가 보다.
<laughs> 네.
그죠? 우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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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그, 그래요. 강아지 상인 걸로 해, 예.
예.
저기, 오팔육팔 님, 이것도 드세요. 치킨 보낼게요. 나의 꿈, 누나, 누나의, 누나, 누나의,
야, 이거 오랜만에 듣네. 누나, 누나, 이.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고요.
이 누나, 누나의. 싱글벙글 홈페이지.
녹스럽게 받아주셔갖고 천연조미료 보내드려요.
그렇게 간다고?
네.
네.
이렇게 실패를 향해서라면 선물은 쌓여가지.
실패를 향해서라면 선물은 쌓여가지.
아, 목 아파.
선물이 쌓인다는 거 말씀드린데 실패를 향해서 선물이 쌓이는 건 뭐예요? 선물을 향해서 실패가 쌓이...
아니, 실패를 향해서 해야지 선물을 쌓인다.
그래요, 그래요. 뭐 이거 이해하려고 하지 맙시다. 예.
작가한테 대들지 마. 또 어려운 노래 간다.
네, 안 돼.
자,
죄송해요. 사, 진심으로 사과드릴게요. 예.
네, 선물이 쌓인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준하와 신지 엠씨 찰떡궁합. 신지 성공, 준하 실패.
마지막에 안 좋으시네.
아, 왜 이게 포인트인데. 앞에 굉장히 서수들이 기셨지만 결론은 신지 성공, 준하 실패.
눈만 뜨면 엠씨 고정, 준하 신지는 엠씨 찰떡궁합.
우리 젊은 오빠가 센스가 있으시네요. 오일오삼 오빠님, thank you very 감사.
네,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세요.
네, 어,
네. 저한테 뭐라고 부르죠?
어?
저한테?
지신, 지신, 지신아?
신지야 아니고? 네, 그러면 저는 하준, 하준정 이렇게 불러야 되는 거죠?
어, 하준정? 네.
이 거꾸로 게임을 추천하신 분이 계세요.
음?
이 트세산우 보내드릴게요.
음,
트세산우.
음, 트스사는 보내드려야죠.
우산 세트.
에, 라놀레그 보내드리긴 좀 그렇잖아요.
네.
그죠?
네?
라놀레그.
아, 그래 놀라. 그거는 조금, 예, 안 놀라셨으니까.
그죠?
예.
트세사는 보내드릴게요.
네.
재밌겠다, 이거. 토마토에 거꾸로 하면?
토마토.
오, 잘하네.
어려운 거 해주세요.
소주 만병만 주소.
아, 이거 많이 해봤어. 이거 거꾸로 해도 소주 만병만 주세요.
음.
예.
아, 다시 합창합시다.
다시 합창. 이거 거꾸로 해도 다시 합창합시단가?
그럼.
아, 긴 거 말고.
음.
여러분, 저희 게임은 세 글자.
그럼 준하, 전도!
전도.
<laughs> 전도!
<laughs> 하준 전도! 네.
자, 거꾸로 말해요.
음. 음.
아니, 이거 패실 다복무인데, 이거 너무하네.
패션.
패실 다복무 하시면 안 되잖아요, 지금. 한 번, 아, 이거 한 번만 더 합시다. 이거 솔직히 진짜 이거는, 씨.
그래, 이건 인간적으로.
네네네.
정령 이름이 배정령 씨예요?
네, 맞, <laughs> 맞습니다.
<laughs>
을 요새 주어걸.
그러게.
받아주세요. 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준하 신지의 싱글벙글쇼입니다.
네?
거꾸로 말해요.
네?
사, 사이다.
다이하.
어? 나이사, 아슬아, 다이,
여, 여보세요?
아슬아슬, 아, 성공.
예, 아슬아슬하게 성공하셨어.
아, 네. 너무 쑥스러운데.
그냥 하세요.
<laughs>
창문 보고 하세요. 창밖 보고.
<laughs> 창복고.
네.
저희 엄마.
향남도 갈비 맛집 있어요. 느낌표 네 개.
네, 있대요.
상부님 어디죠, 거기?
어디일까요? 화성 향남에도 갈비 맛집 있대요.
저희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래야 또 그분이 또 이제 그 수원까지 안 가시고.
예, 혜진님께. 예.
자, 최정임님, 저도 초기에 아이고, 아, 그러셨구나.
일 년 전에 저도 암에 걸려 치료했답니다. 화이팅 하세요 하셨어요. 그러니까 경험이 있으신 우리 청취자님들께서 같이 공감해 주시고 저도 이렇게 이겨냈으니까 좋아지실 거예요 라고 응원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들으면서 이 부 리무마 할게요.
네, 우리는 신우 듣고 오 분 한 시에 다시 올게요. 다시 만나요. 생각은 있노라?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논술학원.
아무 말.
자, 보통은 비 오는 날 지각을 많이 하는데 노브레인정은 비 오는 날도 지각을 하시죠?
아이고, 아우, 아우, 빗물에 무릎이 아우, 미끄러져갖고 아우, 아파, 아우. 아, 비 오는 날에도 성실하게 지각했습니다. 그런데 신쌤, 우리 아무 말 논술학원은 시험 안 보나요?
왜요? 시험 보고 싶어요?
이왕 시험을 본다면 본선 경쟁력을 위해 수능하고 똑같이 보고 시험날 저는 윷놀이를 하게 해주십시오.
시험 보는데 웬 윷놀이에요?
수능 시험은 보기가 다섯 개, 연필 굴리기로는 도저히 안 되니까 도개 걸림모로 찍어야겠어요.
아, 도 나오면?
일 번, 이 번, 걸은 삼 번.
개 나오면? 아우, 됐고요. 자, 오늘의 논술 주제가 시험이에요. 수능이 두 달 정도 남았고 최근 원서 접수가 끝났죠?
시험, 수능, 아, 학창시절 독서실 생각나노라.
아, 노라정도 독서실 열심히 다니셨나 봐요.
꿈이 많은 만큼 걱정도 많던 시절, 독서실 휴게실에 모여 앉아 고민을 나누곤 했노라.
와, 노라정도 그랬군요.
왜 성적이 안 오를까? 하늘이 무너질 것처럼 한숨 짓고 성적 안 오르면 확 죽어버릴 거야 하며 훌쩍훌쩍
그렇게 휴게실에서 얼마나...
앉았다 하면 두어 시간?
아, 걱정수다만 두어 시간요?
아니 중간중간에 컵라면 때리고 빵 때리고.
그 시간에 일 등 친구는 계속 공부했죠?
하지만 우리는 두 시간 만에 자리로 돌아와서 오 분 만에 엎드리고 한 시간 잠 때린 다음 봉고차 타고 귀가.
네, 왜 성적이 안 오르는지 답을 주셨고요.
아, 맞다. 그 저기 노라정은 시험을 걱정이라고도 했지만 시험을 전혀 겁내지 않은 친구도 있었어요.
아, 정 과장님 경험담인가요?
아니요, 이거 저 싱글벙글쇼 작가 경험담이래요. 진짜 실화, 실화래요.
고등학교 일 학년 중간고사 때 시험 시작하고 이십 분 지나서 앞문이 드르륵 열렸대요.
어, 그 친구가 나타났군요. 이십 분이나 늦게 와서는.
터벅터벅 교탁에 가갖고 오엠알 카드를 하나 집어서 자리로 딱 간 거예요.
오엠알 카드만요? 시험지는요?
선생님이 물어보니까 저 시험지 필요 없어요. 어차피 삼 번으로 쭉 찍을 거예요.
와, 그 말로만 듣던 한 번호 찍기를 실제로요?
그랬는데 약 일 분 후 선생님 시험지 주세요.
왜? 시험지 필요 없다며?
몇 번까지 있나 보려고요. 다 몇 문제예요?
아, 정말 대단한 멘탈들이 많군요.
그렇다면 선생님, 저는 강한 멘탈일까요? 약한 멘탈일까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수능시험, 아니 저 때는 학력고사, 오전 시험을 망치고 점심시간에 울었습니다.
아, 시험 망쳐서 밥도 안 먹고 눈물이 났군요.
아니요, 꿀떡꿀떡 그 와중에도 밥이 잘 넘어가서 눈물이 났습니다. 역시 급식보다는 도시락이 정말 짱이야. <laughs>
아, 시험의 추억 정말 들을수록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
아, 그, 그 시절에 시험장에 별로 별의별 일들이 다 있었어요. 군복 야상 입고 뒤에서 답 안 보여주면 죽는다고 협박하는 장수생도 있었잖아요. 제 친구가 그거 당했잖아요.
어머, 그래서 보여줬나요?
협박하는데 어떻게 보여주죠, 어떡해요.
그래서 어떻게 됐죠?
둘 다 떨어졌죠. 제 친구가 전교 꼴찌인데. 사람 봐가면서 협박을 해야지. 아유.
자자, 더 이상은 안 들어도 될 것 같죠? 수험생 파이팅 외치면서 오늘 논술학원 수업 여기서 끝!
저기 수험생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세요. 저는 아직 포기 안 했거든요. 우리 파이팅해요. 성진우의 닭고기 하지 마. 아니, 포기하지 마.
닭고기 하지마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김윤희님, 닭고기 하지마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네.
크크크크. 서보상님, 닭고기 하지마 빵 터짐.
닭고기 하지 마. 네.
네. 최미선님.
포기는 배추를 셀 때는 하는 겁니다. 어휴, 좋네요.
어, 네.
오랜만에 들어보는. 전성수님, 우리 딸도 요즘 수시 준비로 바쁘네요. 딸 파이팅.
아, 네.
네. 수시 준비. 아, 요즘 수시라도 있고 참. 우리 때는 학력고사라. 자, 벌써 수능 시험이 두 달 정도 남았으니까 진짜 고생 많습니다.
네.
특히나 작년하고 올해는 또 이 코로나 때문에 수험생들 고생이 진짜 더 많지 않습니까? 그죠?
네, 이 와중에 하루 종일 마스크를 쓰고, 아, 정말, 예, 막판 갈수록 컨디션 조절이 정말 중요하니까 각별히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무조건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화이팅! 이틀 후에 이분 생일이랍니다. 구월의 여자, <laughs> 밥줄의 히어로, 베리베리베리베리베리베리 배아량 리포터 어서 오세요.
외량, 네, 어서 오세요.
와, 제가 생일 축하를 여기서 제일 먼저 받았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배아량. 촛불 불 끄고.
아,
어, 잘했어.
구월 구일이에요?
네, 구월 구일입니다.
와, 외우기도 쉽네.
와,
더 광고해주세요, 구월 구일이라고.
와.
왜지?
<laughs> 우리 가족들은 모르는 것 같아요.
왜 모르지?
그러고 보니, 그러니까 구월 구일.
<laughs> 구구구구.
구구데이. 구구.
그러니까 약간 그 비둘기 같다.
예.
음. <laughs>
자라, 다, 왜 이렇게 넘어가?
비둘기처럼 다정한. 예.
시작해보자구.
자, 이 코너 하면서 이렇게.
봉사는 참여하기 직전이 가장 힘들 뿐이라고 사장님만의 봉사 철학도 함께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이제 실행에 옮기면 그때는 솔직히 아무것도 아닌데 그 전에 계속 생각만, 아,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저렇게 하면 어떨까 그 생각만 하다가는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할 거 생각이면 빨리 시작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최종적인 꿈은 푸드트럭을 한 대 구입해서 이제 토요일마다 좀 돌면서 해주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정말
어...
야, 진짜 감동, 감동.
대단하시죠. 네.
야, 실행에 옮기면 아무것도 아니다. 빨리 시작해라. 이제 너무 좋은 말씀이네요.
음.
아니, 그...
로제가 유행이잖아요. 저희 집 로제 파스타는 직접 만든 소스로 만들어서 꾸덕꾸덕 제일 맛있습니다. 홍대 이 번 출구 앞에 있어요. 안 오면 손해.
네, 이렇게 보내주, 네.
시구나. 가만히 보면 사장님이 약간 딸바보 기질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laughs>
어, 비티에스의 버터 아니고 버터 듣고 올게요.
네, 빠다.
<laughs> 예.
<laughs>
특히 단호박 스파게티 너무
아,
어, 뭐야, 이거
맛있어요.
맛있겠다.
단호박 스파게티.
찐 호박을 속을 파가지고 그 안에 스파게티 담겨 있는데 고소하고 달콤하고 맛도 맛이지만요. 이 비주얼과 플레이팅이 너무 예뻐서 데이트로 고민하시는 분들 한번 와보세요.
아,
무조건 칭찬 들을걸요. 강추합니다.
이거 단호박까지 다 파먹어야 돼.
일단은, 그치. 일단은 그릇이 따로 필요 없고 그냥
진짜요.
예.
단호박에다 플레이팅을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어머, 이거 뭐야?
그죠, 그죠.
예술이겠다.
이런 소리가 절로 나오죠.
아, 예.
아, 자, 고빈주님, 부산 당감동 장진땡 식당 파스타가 있는데요. 목욕탕을 개조해서 만든 곳인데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리가토니 파스타 엄지척입니다.
우와! 오.
맛도 맛이지만 양이 엄청 많네요.
와.
아, 이 리가토니 파스타 이게 면이 굵어가지고 이게 좀 원기둥처럼 둥그런 거 있어요.
예. 아, 동그랗게 생긴
음.
저희 동네에도 이거 리가토니 로제 파스타 하는 집이 있는데 어, 너무 맛있어갖고 집으로 배달해 시켜 먹거든요.
거. 예.
리가토니.
오.
아, 저희 건 배달 안 시켜놨어요?
아, 여기? 여기 오면 다 말라요.
다음에 맛 좀 보게 해주세요.
예, 자,
어,
또
네.
맛있겠다.
구자추님이요.
네.
소화도 잘 되고 건강에도 좋은 토란 파스타도 개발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토란 파스타.
와.
저도 먹어봤는 예술이거든요.
토란 파스타 상상도 못 해봤네.
파스타 세계가 이렇게 넓었어요?
이 강, 오, 강래, 강래호 셰프가 이 곡성 쪽에서 있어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네요. 예.
아.
강래호 셰프가 이 토란을 막 보내주거든요.
예.
어.
예술이에요. 곡성 토란은 정말 예술입니다.
와.
너무 맛있어요.
또 적어놔야겠네요.
예.
곡성은 토란입니다. 곡성 토란하고 메론.
진짜요. 토론 메론.
네.
저는, 예.
네.
장미축제만 가봤는데.
곡성?
네.
예.
어, 그쪽에 장미축제 있지.
다음에 토란 파스타 먹으러 가야겠어요.
공연, 예.
네.
네.
특산물.
정답을 맞춰야 한다는 편견을 버려!
버려!
어거지 생떼를 써야 선물이 쏟아지는 퀴즈쇼!
네, 소리를 잘 듣고 생각나.
함께 사라지셨어요.
어디로 가셨을까? 소리 엄마로 가셨나? 네.
그러니까요.
아무튼 마...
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 발걸음도 가볍게 산을 오르면 너도 나도 즐거워서 노래를 하네. 그 아가씨 언제나 요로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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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요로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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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이게 뭐예요?
이게 무슨 일이죠?
잘못된,
잘못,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잠깐만.
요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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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아니, 저, 어떻게 된 거예요? 뭐 잘못된 건 기술적으로 문제 있는 거예요?
뭐가 저한테 잘 얘기를 해봐요. 많이 부족해요, 제보가 지금?
이게 그, 김홍철의 그 아름다운 스위스, <clears throat> 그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 귀여운 목소리로 요르레 이건데, 펭수 조아님 어떻게 된 거지?
소리 제보가? 스위스 아가씨, 귀여운 목소리로 요를레이. 네. 펭수조아님이 소리를 보내시면서 사연과 함께 문제까지 직접 출제해 주셨어요.
아, 예.
매일 부르시는데 정말 못 듣겠습니다.
아, 아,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문제는요.
네.
음치, 우리 둘째 고모의 직업은 과연 무엇일까요? <laughs> 뭐야?
그러니까 지금 이 노래를 부른 둘째 고모의 직업을 맞히라는 거죠? 이걸 어떻게 맞춰요?
<laughs> 아, 직업, 가만히 있어.
일단 노래 한 번 더 들어볼게요.
들어볼까요?
네.
저
이거 어떻게 맞,
보세 스위스 아가씨 이렇게 떨어지는 의미 아닌데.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 발걸음도 가볍게 산을 오르면 너도 나도 즐거워서 노래를 하네.
그러네. 네.
그 아가씨 언제나 요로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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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요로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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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요를 삐 삐.
요리를.
오사구공님 요리래요? <laughs> 요리래요?
이분도 요리를 좀 하시나? <laughs> 좀 비교되는, 좀 다시
사육칠팔 고모의 요들 또 들었나요? 많이 비교될 텐데 원곡과.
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 발걸음도 가볍게 산을 오르면
들어볼까요?
네요.
너도 나도 즐거워서 노래를 하네. 그 아가씨 언제나 요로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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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요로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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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삐.
자, 팽, 그네 공식.
그네 공식 인수분해 요리레이. <laughs> 되게 집중할 것 같지 않아요, 학생들이? 근데 과연 정답자가 있을까요? 있어요?
어, 있네.
김지연님! 축하, <laughs> 축하드립니다. 제 꽃바구니 보내드릴게요.
자, 일단 삼, 하나 빼고 다 기름진 소리.
하나 빼고, 어머, 어머!
<laughs> 신지 씨?
잘 모르겠어요. 다 빗소리 같은데.
음.
정준하 씨는요?
어, 저는 약간 느낌 오는 건 있긴 한데, 어우, 좀 헷갈리네요. 한두 개는 확실히 기름진 소리 느낌이 났어요.
응. 아, 그래요?
한두 개는.
자, 그럼 다시 한 번 는 소리, 이 번 빗소리, 삼 번 찌개 끓이는 소리, 사 번 샤워 소리.
네, 박민아님, 네.
예?
아, 아, 박민아님 보내주신 거는 못 읽겠네요. 시간이 없는 관계로.
예, 지금 소개된 모든 빗속에서 요들송 듣고 싶어요.
<laughs> 자, 저희 인사드릴게요.
감사드립니다.
저
정준하,
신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
싱글벙글쇼 정.
기다리고 있을게요.
발걸음도 가볍게 산을 오르면 너도 나도 즐거워서 노래를.
내일도 싱글벙글 하세요.